안녕하세요. 이수건입니다. 제가 오늘 초등학생 폰으로 방송을 할 건데요. 아주 좋습니다. 네, 지금 한번 애정이 깨졌네요. 애정이 깨졌네요. 저도 잘 몰라요, 그건. 아, 그래? 그러면은 다시 찾아달라고 하면 되잖아. 아, 엄마가 안 된대요. 아, 그래, 알겠단다. 지금 제가 한번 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몇 번 몇 번 몇이니?
저요, 1.1.5요.
1.1.5밖에 안 돼?
네. 아저씨가 뭔데 그래요?
내가 이수건이니까 그렇지. 여러분, 마이크는 못할 것 같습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